제가 앞전에 여기 풀들 잘라 놓았던 것들을 여기 앞에다가 골 사이에다가 놓았는데 풀이 더디 자라는 것 같아서 저쪽에 잔디 깎아서 쌓아 놓았던 지금 여기 골에다 가져다 놓았거든요. 가져다 놓으면서도 뭐 벌레가 생기거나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옮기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잔디씨 많이 자랐을 때 자른 거거든요. 여기에서 잔디씨가 퍼지면 진짜 골치 아프거든요. 그래서 일단 하다가 멈췄는데 한 반은 갖다 덮은 것 같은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걷던가 다 완전히 덮던가. 헛수고했나? 이거 괜찮으면 풀 뽑기도 좀 덜하고 수월할 건데 말이에요. 드디어 딸이 기다리던 여기 오크라가 제법 많이 컸거든요. 여기는 아직 덜 크고요. 근데 이거를 한 번도 수확해 본 적이 없어서 따도 되는가 모르겠어요. 보통 애기 고추들도 따면 더 여리여리 맛있던데 지금 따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아이들 도시락에 넣어줬다 하니 매운맛은 없는 것 같죠? 아침 샐러드에 한번 넣어봐야겠다. 한 개밖에 못 따겠네요. 울퉁불퉁하죠? 이게 별고추라고도 하는데 여기 단면을 자르면 약간 별 모양이 나와서 별고추라 그러는 것 같아요. 그렇고 꽃은 무슨 이렇게 보면 꼭 저기 무궁화 피고 나서 질 때 떨어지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확인하러 왔죠. 며칠 전에 무궁화 이거 달랑 한 송이가 피었는데 더 피었나 봤는데 없네요. 근데 지금 이거 지고 있는데 따볼까? 하나는 무궁화, 하나는 오크라. 아직 무궁화는 떨어질 때가 덜 됐는데 제가 따와가지고 여기 앞에 오므라뜨렸어요. <laughs> 약간 비슷하지 않나요? 이건 진짜 무궁화 종류에 이렇게 생긴 것도 있던데 정말 그거 보면 비슷할 것 같아요.
이거 무슨 부추처럼 올라오더니 이제 좀 시금치 답네요. 옆에 싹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 다 자라서 한번 훅 하면은 한 번밖에 못 먹겠네. 여기 텃밭 주위로 돌이 쌓여 있잖아요. 그리고 그 옆으로 풀도 있고 꽃도 있고 그래요. 저렇게. 네, 밭에서 풀을 뽑다 보면 이렇게 이거 채송화인데 채송화며 맨드라미며 싹들이 올라오거든요. 어떨 때는 그냥 뽑아버리기도 하는데 가끔은 이렇게 뽑아다가 옆에다가 이렇게 꽁꽁 심어놨는데, 이거는 구미산, 이게 하얀색이었던가? 같은 제비꽃인데 얘 나무가 되겠네. 옆에는 얘 제가 구미가 그리워서 여기 이거 길에 흔한 양지꽃이에요. 노란색 꽃피는. 이게 엄청 번져가지고요. 덩굴이 여기가 뿌리인데 여기서부터 엄청 번졌네. 내년 봄에 노랗게 예쁘게 피겠네. 근데 여기 보면 강아지 풀 보이죠? 막 풀들이 자라는데 제가 뽑질 않았더니 이렇게 강아지 풀이 되었더라고요. 얘가 강아지 풀인 줄 몰랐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돌담 주위로 많거든요. 이거를 뽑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에요. 텃밭이라 얘는 분명 풀인데, 근데 좀 귀엽죠? 이게 한가득 나 있으면 다른 화초 못지 않은데. 이거 나팔꽃이에요. 이런 명아주는 뽑아주고. 이게 나팔꽃인지는 저도 몰랐는데요. 여기 보면은 봄에 이게 정말 많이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계속 뽑았었는데 여기 돌담 근처에 있는 거는 안 뽑았더니 폈다! 여기 보세요. 파란색 나팔꽃이 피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돌담에 옆에 있는 것들은 안 뽑았어요. 이거 다 텃밭 옆에 있는 풀들인데 강아지 풀도 그렇고 다음 주 다다음 주 손님들이 많이 오셔요. 그래서 전에 저기 적경 치커리랑 레드 치커리 지담 갔잖아요. 그거 쓴맛도 빠지고 맛있더라고요. 형님들이 맛있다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뿌리채 뽑아가지고 뿌리도 함께 지담가 보려고요. 와, 우리 텃밭 것들 참 예쁘다. 이거 옆에 꼭 케일 같지요? 케일 아니고요. 무한리필 브로콜리 잎이에요. 양배추랑 같이 삶으려고요. 여기 쪽문이에요. 저기 쑥 제가 조금 뽑아냈는데 장미 떨어진 꽃잎이며 말라가지고 계속 지저분했어요. 근데 모른 척하고 다녔는데 풀도 완전 무성하죠. 정리를 해야지 해야지 계속 미루고 미루고 그렇게 되네요. 처음이랑 좀 달라졌나요? 여기 지금 마가렛 이 앞에 거만 원래 있던 아이들이고 제가 다 뽑아서 놨던 애들 이 옆으로 옮겨 심었어요. 밑에 아저씨 저 때문에 이 제초점이 함부로 못 뿌리시거든요. 그래서 불편하신 것 같아서 옮겨 심었는데 얘들이 살련가 모르겠네요. 이렇게 묻어놓으면 뿌리는 살겠지 싶어서 나름 물청소도 하고 풀도 깎아줬는데 물청소한 거 티나지요? <laughs> 아이고, 빗자루 안 주웠다. 왜 카메라 가져오라 그랬을까?
그냥 개구리다.
아니, 물이 안 따뜻한가? 아, 따뜻하진 않네. 여기서 뭐하냐?
반신욕.
도망가지도 않아.
도망갈 타이밍 탁 잡고 있는 거야.
콧구멍 봐라. 콧구멍 숨쉬는. 도망가라. 괴롭힐까?
아니, 괴롭히지 마.
왜?
불쌍하잖아.
아니, 저렇게. 아, 얘 약간 완전 큰 거 가지고 중개구리 같다고. <laughs> 웃긴다. 아휴, 이제 친구 같네. 다. 어머야! 오, 크다! 어, 놀래라. 어, 놀래라.
아씨, 깜짝 놀랐잖아.
나도 나한테 놀랬다.
이 아이가 자금성이라는 꽃인데요. 작년에 공방 선생님께서 꽃이 예쁘다고 한 포기 얻어다 주시고, 그리고 화병에 꼽아놨던 그 진꽃 있잖아요. 그거 말라가지고 씨앗들을 여기다 제가 뿌려놨었거든요. 근데 정말 잊고 있었는데 얘가 언젠가부터 하나 둘씩 올라오더니 이거 보세요. 이렇게 꽃이 피고, 그리고 이렇게 자잘하게 많이 올라왔어요. 이게 한 오후 3시부터 7, 8시 사이에만 꽃을 핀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진딧물이 생겼네. 그거 먹겠다고 개미가 왔다 갔다 하네요.